안녕하세요. 탑라이팅의 조명 아저씨입니다. 요즘 여름에 더워서 요즘 실링팬을 많이 설치를 하시는데, 저희도 사무실 공간에 방등을 철거를 한 후 실링팬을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설치가 끝났습니다. 그 리모컨에 대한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이거 1, 2, 3, 4, 5는 속도 조절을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1시간, 4시간, 8시간의 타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요 버튼은 팬 on off 버튼이고요. 요거는 이제 라이트, 그 밑에 조명을 달 수도 있는데 그걸 사용할 때 쓰시면 되고요. 요 가운데 버튼은 처음에는 시작을 할 때는 왼쪽으로 돌아요. 에어컨 같은 거 키실 때는 순환이 빨리 돼서 시원하고 좋고요. 요 버튼을 누르면 역방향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돌아요. 이때는 겨울 같은 때에 공기순환도 잘 되고 난방을 틀었을 때 같이 틀어 놓으시면 그 난방 효과도 훨씬 뛰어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리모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저희 탑라이팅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많은 실링팬 제품들이 올라와 있으니 구경 많이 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 주십시오. 저는 탑라이팅의 조명 아저씨였습니다.